안녕하세요. 아틀란타의 명품 부동산, 킬리킴 부동산의 명품 슈퍼 케이전트 킬리킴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또 이렇게 뉴 컨스트럭션, 로렌스 퓨어를 위치한 뉴 컨스트럭션 홈을 보여드리겠는데 네, 아주 난리가 났답니다. 벌써 한 25채가... 네, 언덕 컨슈에이 되어 있고 오픈한지는 아직 한 달이 안된 그런 따끈따끈한 그런 동네입니다. 여러분 지금서부터 저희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또 제가 아주 특별한 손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네, one of the best builder that I know, Tommy. It's so good to see you again. Nice seeing you as well. Yes. Yeah, so can you tell us about what is so special about this neighborhood? It's convenient to everything. You got the Mall of Georgia. You have, if you like baseball, you got the Gwinnett Stripers. Um, it's right in the middle between downtown Lawrenceville and downtown Buford, um, and then a quick little 10-minute drive up 85 North to uh, downtown Swanee, which is another great area. This is so close to Mall of Georgia. Right and cup golf, all kinds of good stuff. Restaurants, anything you want. How many total floor plans? We have five total floor plans uh, for the single family homes, and then we also have two floor plans that we're going to be doing on the townhomes. Uh, there's going to be eighty single family homes, and then hundred and seven townhomes. So, uh, what is the name of the uh, floor plan? Under the uh, model. The model floor plan here is the Essex for the single family, and it's going to be the Trenton for the townhomes. Since we have one of the best builder that I know, right? You, we have you here. Right. So I think this is going to be a great product. It is. It is. It is. It is. It's moving fast, and, and we like it. It's a good location. I love it. Yes. So, okay. Thanks. Well, congratulations. Thank you, Kelly. All right. Queen. Let's go. Red Porsche, pull a boom, spot light freeze. Kelly do the omen vibe. I go hop bucky G. All day hustle, she don't mess, she don't quit. Need a dream home, she's the perfect fit. Sharp mind, sweet smile. Beauty with the brain. you got a dough. Everybody knows her name. Doors open wide open when She's on the scene. Real estate boss, yeah. so on queen. Uh -huh. 네, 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집은 s 스라는플로어 플랜인데, 네 저희 또 캘리킨 부동산의 두 에이전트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와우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캘리킨 부동산 수잔팍입니다. 안녕하세요. 캘리킨 부동산 헤더장입니다. 네, 저희 우리 미모의 에이전트들과 함께 오늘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아, 우리 여기서부터 시작할까요? 네, 네. 이 공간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플렉스룸, 플렉스룸인데 보통 이런 공간은 오피스로 많이 씁니다. 네, 오피스로 많이 쓰는데 공간이 이렇게 작지가 않고 아주 넓직한 그런 공간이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구가 꽤 많이 들어와 있는데도 전혀 답답함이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주 넓고 오피스 쓰기에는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네, 혜들씨 어때요? 여기는 나보도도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문을 닫아야 할 때는 문을 닫을 수가 있어서 그런 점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바로 들어오는 공간이 이렇게 포열, 우리가 얘기하는 포열인데 이렇게 아주 넓직합니다. 이렇게 좁지가 않고 넓고 또 바로 옆에는 파우룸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또코클라젯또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이 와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네, 그렇죠? 중요한 공간 여기가 키친 키친인데 어떠세요 키친을 보면서 음식을 하고 싶어요 <laughs> 네 음식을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아일랜드나 이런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동선이 아주 좀 편안한 동선으로 이어져 있고 또 이렇게 좀 보면 아이 샹들리어가 좀 과하지 않을까 하고 좀큰 샹들리어가 들어와 있는데 좀 전혀 과한 느낌이 없고 아주 편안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네, 또 바로 이어지는 공간이 여기 보시면 여러분, 42인치 캐비닛 그리고 또 스테인리스 스틸 후드, 30인치 쿡탑, 또 에이프런 팜하우스 싱크가 세라믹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떠세요? 컬러 톤이 참좀 편안하지 않아요? 네, 아주 편안하고 공간이 너무 넓게 보이면서도 가족끼리 같이 있으면 너무 편안한 저녁 시간이 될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주부님들 여기 있으면 아까 우리 우리 수진 씨가 얘기한 것처럼 네 음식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우리 이런 이캐널탑 스페이스가 참좀 많고 펜트리가 좀 이렇게 딥하게 있어서 그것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이어지는 공간이 네, family room. 네, o the b r e a k f a s r e a k f a s t a r e a 를 봐도 창이 참 많아요. 그쵸? 네, 저는 창이, 창이 많은 거 좋아합니다. 네, a l i t t l 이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도 이제 그 윈도가 세 개가 큼직하게 있고 또 여기 공간을 보시면 또파이어플레이스랑이이 타일 스톤 액센이 돼 있어서 좀 모던하면서도 아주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두분 이제 이 사이즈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실 때 사이즈가 사이즈가 아주 넓은 것 같아요 지금요 볼 때. 네네. 이 키친하고 이 공간이 같이 이어져 있어서 네네. 가족들과 같이 쓸때 아주 네네. 그렇죠? 참 좋은 공간은 우리가 봤을 때는 좀 뭔지 모르게 이어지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이 뭔가 이어져야 되는데 우리 주부님들께 음식을 하시고 주방에서 일을 하실 때또 여기서 같이 우리가 대화도 나눌 수 있고 가족들과 그래서 그런 이어지는 공간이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다음 보여줄 공간은 여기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1층에 방이 있고 지금 여기가 모델 홈이기 때문에 풀 바스툼으로 안 만들고 약간 하프 바스가 돼 있는데 그게 풀 바스가 되고 그리고 그거는 저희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올라 들어오세요 올라 들어오세요 네제가 로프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네요. 네 로프트에도 이렇게 창이 많아서 참 이렇게 환하고 좀 편안하고 그런데 제가 참 아까 이렇게 보면서 어 여길 왜 이렇게 했을까 했는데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게 보통들은 여기가 오픈 레일링을 해서 오픈을 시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니월이 돼 있는데도 전혀 답답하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네. 전혀 답답하지가 않고 왠지 이게 좀더 편안한 느낌을 또 여기선 주네요. 그렇죠? 네, 네. 그럼 저희가 또 안방을 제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 와! 야, 이 안방이 환영해. 이렇게 창도 어렵다. 많고 지금 킹 사이즈 베드가 이렇게 스테이징이 돼 있는데도 이렇게 드레서, 뮤럴, 의자도 있고 한데 전혀 답답하지가 않고 아주 큰 그런 안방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트레이 실링 그래서 약간 천장도 높고요. 그래서 너무 너무 이렇게 좀 아늑하면서도 아주 편안하고 큼직하고 시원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떠세요, 우리 해둘 씨? 아 창문이 많아서 좋아요. 이게 창문 한네 개가 있잖아요. 네네. 보통은 두 개밖에 없어요. 네네. 아까 해둘 씨는 자꾸 이 창을 보고, <웃음> <웃음> 오, 이 <이제> 창이 <laughs> 너무 많아요. 창이 너무 그래요. 많아요. 그래서 데 저는 씨 좋아해요. 네. 네. 전이 있는 느낌? 네. 아 어, 맞습니다. 우리 스 씨는 어떠세요? 네, 이쪽 앞쪽 보시면 공간이 넓어서 이 공간도 저희가 네네. 다닐 때좀 방이 요즘은 작은데 이 방은 엄청 공간이 네네. 있어서 더. 개방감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안방 이렇게 바스룸은 더블 베네리스 네, 소킹탑, 또 스탠딩 샤워, 네, 네, 너무 좋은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여기 리넨 클라셋, 토일렛 그리고 메스터 클라셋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또 바로 이렇게 세컨더리 베드룸인데 이 세컨더리 베드룸 역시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어, 여기는 이제 풀 바스가 같이 돼 있어서 혹시라도 게스트나 또좀큰 아이가 있을 때는 이렇게 독립적인 공간이 될수 있어서 참 좋다고 봅니다. 어떠세요? 저는 이 화장대가 마음에 드네요. 저 딸한테 이거 사고 싶어요. 아, 네, 네. <laughs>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모델 홈을 다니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집을 는 아이디어도 많이 얻을 수 있고 또 아까 우리 해들 씨는 계속 사진을 막 찍어. 어난 이게 너무 좋아. 저게 너무 좋아. 네, 해들 씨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가 또다 이어지는 공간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런드리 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런드리 룸 또한 우리 해들 씨가 좋아하는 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바로 이어지는 공간들이 이렇게 two additional bedroom 아주 spacious한 additional bedroom, full bathroom 또 이렇게 클래스 스페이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또 저희가 이렇게 테러머스의 신작 SS 플랫. 네, 장안의 화제입니다, 여러분. 벌써 오픈한 지한4 weeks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거의 25채가 언더 컨트랙이 됐다고 합니다. 네. 아주 놀라운 그런 기록인데 그런데 어 와서 보니까 역시나 역시나 아왜 그랬구나. 가격 좋고 위치 좋고 구조 좋고. 네. 좋은 게 너무나 많습니다 또더 좋은 거 제가 오늘 우리 에이전트 아주 미모의 두 에이전트와 함께 이 자리를 했습니다 네해도씨 어떠셨어요? 어, 집 너무 이뻐요 저는 여기서 살고 싶어요 네 그렇고 또 우리 수진 씨 어, 저도 같이 이사 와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에이전트가 이렇게 집을 많이 보는 에이전트들이 봤을 때도 너무 좋아서 와서 살고 싶을 정도로 그런 집이었습니다 여러분 한시라도 혹시 이 집을 보고 싶으시면 빨리 움직이셔야 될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너무나 많이 팔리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집, 네 저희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저희 캘리킴 부동산 준비돼 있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저희 언제든지 여러분 전화 오시면 또 연락 오시면 저희 다 준비돼 있으니 빨리 빨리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al estate magic, brand team dreams. She's the captain of unbeatable teams. Pretty face, big dreams, that's Kelly. Let's go! Strong mind, sharp skills, that's Kelly. Uh huh. Razor glass, any screen, that's Kelly. Forever our queen, Mrs. Suwanee. Kelly's on the move, hey!